단식법 하면서 요즘은 어떻게든 간에 사장님들이랑 이런 걸 만나갖고 아주 안 그랬으면 지금도 커피 계속 열심히 마시고 있을 건데.
나도.
그러니까 가보면 이 보통 내가 스물두 시간에서 스물여섯 시간씩 막 공복을 맞췄었거든요. 그러면 커피를 마실 때 안 마실 때랑 상당히 그 격이 틀린데 내가 지금 와서 보니까 내가 자가포식의 효과를 구십구 퍼센트를 단식으로 가져왔다면 커피를 마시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이런 그 관리법들이 없다, 이런 게 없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거라도 가져가야지. 음. 그러니까 저는 지금 구 년, 십 년 걸린 게 진짜 사장님들은 이, 삼 년이면 엄청 더 확확 바뀔 것 같다니까요. 음. 그렇게 했어요. 아무 때나 오는 날이 아니에요. 질문 있으면 빨리 하세요. <laughs>
질문해요. 왜 질문 안 해?
아니, 질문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생각 안 나면 다음에, 다음 주에 저 월요일 날 해도 되니까. 음.
나는 어, 어제, 어제가 아니고 오늘, 오늘, 인가 지금.
그러니까 아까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 그거 있잖아요. 저는, 저도 그 정도는 자요.
네.
그리고 낮잠 한 삼십 분 자고 그래서
수면.
네, 네.
잠은 저기 했는데 낮불, 네, 나
아, 낮잠 잘 주무시네. 그러니까 그거 삼십 분이 그 핵심이라니까.
아니, 낮잠 자고 머리가 아팠다 했잖아요. 그럼 지금 어때요?
응, 응. 음.
머리 아픈 것도 없어서
어제.
음.
오늘
근데 그러니까 얼마나 신기한 거냐고,
그래서
엄청 좋아졌네.
사장님한테는.
앞으로도 오전이 나오면서 졸렸잖아요.
어.
참지 마세요. 잠깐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아니 좋은 필요도 없어. <laughs> 하는 일 있어야지 졸리고 자.
아니.
근데 요 차에서 잘라고 그랬는데 도저히 아, 잠이 안 오더라.
어.
그래 여기 들어와서 유튜브 틀어놓고 이렇게 잤어.
어, 그러니까.
어디서 다 때려 글쎄.
어. 앞으로도 해독작용이 더, 더 잘 되면 잘 될수록 저녁에 숙면을 잘 취했으면 낮에 덜 졸려온데 숙면을 그러니까 덜 취했어?
아,
그러면 낮에 분명히 졸렵다고. 그러면 아, 내 몸에서 더 해독작용이 있는데 내가 어제 부족한 거를 지금 채우려고 이렇게 잠깐 잠깐 짬잠이 오는구나. 그렇게 하시고 그렇게. 저는 솔직히 한 일, 이십 분 딱 하면은 차든 어든 상관없어요. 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내가 이것을 요거에 대해서 뭐 굳이 이제 뭐 얘기 설명은 안 드려도 이것을 먹게 된 게 내가 어떻게 보면 우리 여기 어? 사장님 때문에, 이현 사장님 때문에 <laughs> 내가 이거를 왜 내가 테스트를 해봐야 되거든 나는. 근데 테스트를 해보니까 안 그랬으면 우리 이현 사장님 했으면 나 이거 안 먹었을 거야. 계속 내 스타일대로 자가포식을 했을 거라고. 근데 아, 얘를 하니까
다 내 덕분이네.
맞아요.
그러니까 사장님 내가 사장님한테 이렇게 알려드리는 건 이만큼 미약한 거고 <laughs> 사장님한테 받는 거는 엄청난 걸.
아이, 서로.
그러니까 그죠?
음, 그럼.
상호작용으로. 예. 그런데 와, 이것을 해갖고 두 달을 딱 해보니까 어차피 운동할 때도 좀 커피 마시고 운동을 했거든요. 어, 운동할 때도 이제 이거만 마시고 한단 말이야. 하늘과 땅 차이야. 몸에서 막 그, 어? 나의 그, 저기, 스태미나, 그 체력이. 음. 그러니, 어떻게든 결과적으로 지금은 저 사장님 저, 그, 저 단계를 맞추냐고 이렇게 하지만 사장님도 몇 달 뒤에는 우리 사장님한테 이제 정보를 받고 올바른 단식법으로 가셔야 된다. 그러면 훅, 훅훅 바뀐다.
몇 달도 안 걸릴 것 같아. 너무 빨라갖고, 아유, 다음 주 앉아, 다음 주에 될 것 같아.
<laughs> 근데 지금, 지금, 아, 그러니까 아니.
단식법은 힘들 것 같아. 엄마, 엄마하고 같이 살다 보니까.
아, 지금은 그렇고, 지금 여기 우리 사장님께서 몇 달 동안 지금 수첩에다가 데이터를 다 이렇게 상세하게 해놨거든요. 이, 이제, 이게 이제 방출이 누구한테 <laughs> 될 거니까.
아, 저는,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아.
네. 그렇죠.
이, 이게 뭐 두 잔 먹는다고 잠 안 온다는데 전 두 잔 먹어도 상관없더라고.
네. 이겁니다. 아까 제가 따뜻한 음료, 차가운 음료, 호불호가 딱 바뀐다 했죠. 그러니까 이거 누가 저희는 차가운 거 먹는다 해서 굳이 할, 그리고 이 노란 게 누구한테는 맞고 누구한테는 사임처럼 이렇게 맞고, 네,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저는, 예, 이게 다 맞네.
아주 그냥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일곱 시간 아홉 시간 숙면 치면 뭐 생체 리듬이 어떤 걸 원활하게 좋다 했는데, 거진 십여 년을 한 다섯 시간을 잤는데, 다섯 시간 동안에 계속 렘 수면 상태 있잖아요.
음. 아, 아.
머리가 깨어있는 상태.
어.
그렇게 살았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커피를 진짜 하루에 열 잔도 먹을 때 있고, 한 삼십 년 동안 그렇게 커피를 먹었으니까.
그죠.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 커피숍을 하면서도 커피를 밥보다, 밥은 안 먹어도 되고 커피를 먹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건데, 어쨌든 이게 이걸 작성하고 보니까, 이 노트를 내 거를 보니까, 십사 일 되는 날부터 아예 커피가 안 땡기니까 아예 그때부터 딱 끊어 버렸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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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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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 변 사장님도 어, 건강 물론 건강해지겠지만 담배를
음.
건강해.
끊는다는 거, 어, 그게 어, 확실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laughs>
음, 음, 음.
드네요.
제일 힘들어.
응, 응, 응.
그러니까 제가 혹시 전에 말씀드린 것 중에 그 담배 술 끊으라는 소리 누- 어떤 분한테도 얘기 안 해요.
그러니까. 음.
왜? 내 몸 건강 관리가 좋아지잖아요. 내가 너무 아까운 거야. 담배 저간 거? 왜? 내 몸이 이만큼이 건강해지고 지금 어? 저기 좋아졌는데 담배를 거의 놓고 싶지 않은 거지. 왜? 그 맑은 옹달샘에 지금 맑아 있는데 거기다 흙탕물을 왜 집어넣냐. 그러니까 알아서 끊어질 거고 알아서 술도 안 드시게.
아까 진짜로 진짜로 내가 그렇잖아.
아 진짜.
어, 내가 그렇잖아.
아, 나는 담배를 내서좀 피우지 말아야지. 담배 없으면 불안해요.
응, 응,
그러니까 내가 저녁에 담배를 이제 자기 전에 안 피워도 담배가 없으면 불안해.
응,
진짜 마트에 가서 담배를 사다가 놔야 돼.
응, 응.
그래야 잠을 자. 담배를 안 피워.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란 말이에요. 그렇게 하는데 결국은 몸이 더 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건강해지면 알아서. 아니 저는 내 담배는 솔직히 한 십여 년 전에 제가 옛날에 끊었는데 나 술을 끊을 거라고 난 생각을 못했어요.
술은 전 안 먹어서 술은 안 마셔도 상관없는.
아니, 아니 어떻게 대인관계 지인 이거 뭐 이렇게 사회생활하는데 술을 어떻게 끊어? 아, 근데 술이 <laughs> 단칼에 그냥 왜? 이 맥주 한 잔, 소주 한 잔을 마시면 내 얘가 내 몸속에 들어가서 어떤 아주 나쁜 짓을 할지를 <laughs> 너무 잘하니까 이제 그렇게 되신단 말이에요. 누구나. 음. 그리고 어 아까 수면 시 수면 시간 뭐라 했죠?